처음 뵙겠습니다.
뭐? 아, 누나 오늘 굉장히 아름답게 나와요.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신혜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혜인입니다.
처음 뵙고 싶습니다는 저와 함께 저희 컨텐츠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어, 메이크업에 관한 모든 소통을 같이 하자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 카메라 한 번만 봐주실래요?
어머, 애기 같아. 우리 딸 같아. 어떡하면 좋아. 진짜 얼굴이 밝구나. 깜짝이야. 엄청 피부 얇네요. 이렇게 붉은기가 많으면 진짜 잘 가려야 되는데. 평소에도 쿠션 써요?
네, 네.
contouring은 안 하고?
화장을 잘 못해가지고.
음, 피부톤이 너무 밝아가지고 되게 밝은 색 파운데이션 쓴다고 그랬잖아요.
네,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마치 지금 톤은 쿨 톤인데 아까 베이스를 하고 나서 얼굴을 봤을 땐 웜 톤으로 보여.
음, 네.
되게 잘하는 거야.
음, 잘한 거예요?
잘한 거라고.
어,
음, 지금 지우고 났더니 깜짝 놀랐어. 아, 이런 톤이었구나. <laughs> 그래서 오늘은 메이크업을 웜 톤 같이.
아, 웜톤 같이.
어, 어, 어. 약간 쿨 톤의 피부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핑크빛이 섞인 파운데이션을 쓰시는 게 좋은데, 핑크빛과 노란기가 섞인 파운데이션을 쓰시면 피부가 쿨 톤인 피부를 약간 좀 차갑지 않아 보이게 베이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좋아요.
너무 쿨 톤이 너무 차가워 보이니까 웜 톤 같이.
음, 네, 네.
잠깐만요.
이거 발라야 되는데 여자는 이게 수분이 바로 날아가서.
아, 그래요? 아이고, 물, 물렸다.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어쩔까요? 엄청 건조한 거 알죠?
네.
어떻게 해요? 스킨케어.
처음에 토, 토너 바르고, 응, 그리고 앰플 발라요.
토너 바르고.
수분 앰플.
아, 수분 앰플.
그 다음에 수분 크림.
내가 봤을 때 겨울에는 정말 찢어질 것 같은 건조함이 있거든요.
유분은 안 잡. 맞아요.
어, 수분 크림에다가 오일을 살짝 떨어뜨려 가지고 같이 바르면 레이어링 되면서 조금 더 수분막이 있을 것 같아요.
아껴서. 음, 음.
크림이 원래 그 수분막을 가둬두는 역할을 하는데 오일을 한 방울 정도 섞어서 어, 촉촉하게 발라주시면 어, 더 오래가는 효과, long lasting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갑자기 막 광이 나.
그래. 다 못, 아니 찍지 마.
아까 완전 찢어질 뻔했어. 오늘 메이크업을 먼저 페이스 차트에 그려서 가볼게요.
네.
재밌겠죠? 응.
재밌을 것 같아요.
하트. 하트. 오늘 주제가 립스틱의 그라데이션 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눈 메이크업에 좀 신경을 써야 돼요.
네. 데일리스러운 거예요?
사진 촬영하기 좋은?
오, 셀카 찍기 좋은.
어, 셀카. 아, 이거 팁 가르쳐줄게. 이거 다 쓴 다음에 이거를 젤 라이너나 리퀴드 라이너 쓸 때 우리 붓으로 사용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응, 응.
따로 브러쉬 안 사도 이거 다 쓴 걸로 묻혀가지고 하면요, 기본적으로 쉐입이 날카롭게 잡혀있기 때문에 음, 되게 라인 끝에 그리기도 되게 좋고 되게 유용하게 쓰실 거예요.
음. 완전 꿀팁.
<laughs>
저는 아이라인 그리는 게 아직도 너무 어려워요. 몇 년째 그리는데도.
저도 어려워요. 저도. 저는 짝눈이라.
저도 짝눈이에요. 왼쪽 눈이 좀 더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걸 짝눈이라 할 필요가 없어. <laughs> 저는 눈이 양쪽이 쌍꺼풀이 달라요.
음, 어, 진짜?
여기 창피해서 어떡해? 이렇게 저는 짝눈이어가지고요, 라인이 되게 틀려요. 이쪽은 되게 얇고 이쪽은 좀 두껍게 그리는 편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왜 라인을 그렇게 짝짝이로 그리냐, 눈을 밑으로 보면은 그게 되게 티가 나잖아요.
음, 음.
눈을 밑으로 보는 시간보다 눈을 뜬 상태가 많잖아.
뜨, 그치. 뜨고 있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그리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죠. 혜인 씨 눈이 외꺼풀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라인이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야 돼. 라인 두껍게 하면 눈 진짜 이상해 보이거든요.
음, 얇게?
그런 거 경험해봤어요?
네.
눈 꺼풀 뒤집어서, 이거는 스킬이 좀 있어야 돼요.
뒤집어가지고.
좀 오랫동안 해봐야 되고.
음. 그리고 너무 항상 짝짝이로 그려져가지고 눈 화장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봐봐요. 음, 이쪽은 길고 이쪽은 짧고 폭이 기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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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둥글.
눈 밑에 착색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눈이 대부분 크신 분들이 밑에 착색된 색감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라인을 밑으로 그리잖아요.
음,
그러면 약간 팬더처럼 돼요. 근데 이런 눈은 눈꼬리 끝나는 지점까지만 그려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음.
훨씬 눈매가 좀 팬더 같이 안 되고 <laughs> 아, 말을 설명을 못하네. 하여튼 어, 또렷하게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렷하게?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요게 요렇게 얼굴이 되면 어떻게 될까 기대되시죠? 음.
빨리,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얼굴이 하얘가지고. <laughs> 음.
빨리 해주세요.
<laughs> 어, 첫 번째로 베이스 윤곽 메이크업 할 거고요. 베이스랑 윤곽이 제일 중요해요, 메이크업에서. 기본 얼굴형에 있어서 어떤 방식으로 커버를 하는지가 되게 중요하니까 어디는 좀 들어가 보이고 어디는 좀 나와 보이게, 톤은 되게 어두우니까 밝아 보이게 하고 이런 작업을 지금 할게요. 아까 말했던 그 로션에다가 오일 한 방울 섞어가지고 했어요. 너무 피부가 건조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오일리한 느낌의 베이스를 하면 잘 펴 발라줘야 돼요. 거기가 뭉치면 그 부분이 다 뭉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손으로 하지 않고 라텍스 터치로 하는 거예요. 왜 일반 사람들은 그냥 손으로 막 하잖아요.
네, 저도 손으로 해요.
그러면 어, 손으로 하면 내가 내 손의 그 감각이 어디는 발리고 어디는 안 발리고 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베이스 망하는 거야.
음, 맞아요.
<laughs> 음.
그리고 저는 손으로 하면 더 좀 두껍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라텍스 써가지고 이렇게 잘 펴발라주기만 한다 그러면 훨씬 좋지.
음,
이봐요. 반들반들하죠. 그 다음에 선크림. 실내에 있어도 선크림 발라야 되는 거 아시죠?
네.
<laughs> 이런 광들이 다 유브이에이라서 밖에만 나간다고 해가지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게 아니라,
<laughs> 근데 선크림이 습관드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우선.
맞아요.
귀찮고.
제가 이제 옛날에 피부학 전공에서 이렇게 들었을 때 에스피에프가 삼십이든 오십이든 피부에 닿는 영향은 똑같대요.
음, 음,
음, 우리나라는 더 세게 하려고 오십을 만드는데 삼십 써도 괜찮다 하더라고요.
음. 어. 저도 동남아 여행 갈 때 막 백짜리.
음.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땐 그렇게 세잖아요. 그럼 피부에 또 데미지가 있다고 봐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엄청 자극적인 느낌이 들어요.
음, 차라리 너무 땀이 유분이 지거나 그러면 덧 바르더라도 너무 한 번에 세게 바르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이제 파운데이션 해서 피부톤 보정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쿠션 퍼프 안 하고 라텍스 터치로 할게요. 조금 더 고르게 펴바르기 위해서.
음. 그러면 저도 혼자서 화장할 때 이렇게 스펀지를 이용해서 하는 게 더 나을까요?
음. 근데 그냥 퍼프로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왜요?
그게 좀 더 팍팍팍 두드리면서 하기가 편하고, 이거는 좀 해주는 사람의 스킬이 들어가면 더 좋은 거라서 이렇게 한번 봐요.
음, 음.
모델 피부가 되게 얇고, 그러니까 볼에 있는 붉은기만 가리면 되는 피부거든요. 커버를 위해서 되게 두꺼운 파운데이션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하면 메이크업을 이렇게 이렇게 긁으면 나올 것 같은 느낌으로 메이크업이 되게 두꺼워져요. 얇은 피부는 투명하게 베이스 해주는 게 관건이에요. 저도 그래요. 베이스 두껍게 제가 봤잖아요.
네,
죽을 것 같아. 세수하고 싶고.
맞아요.
음.
답답하고 항상 고민인 게 뷰티 유튜버들이나 보면은 저는 쿠션 파운데이션을 되게 잘 애용하거든요.
음, 음.
유튜버들은 파운데이션 네, 쓰잖아요.
막 레이어링 하잖아요. 어. 음, 음.
그래서 아, 저렇게 해야 되는 건가? 내가 너무 화장을 대충 하나 싶고.
근데 그거는 그냥 본인에 맞게 하면 되는데, 만약에 내 얼굴이 정말 각지거나 얼굴을 좀 작아 보이게 해야 된다거나 그런 사람이면 그러면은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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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contouring 메이크업 해야죠. 여기는 하이라이트 줘가지고 되게 밝게 하고, 여기는 쉐딩을 더 진한 색깔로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음, 음.
저는 제 착각인가 <laughs> 너무 너무 인위적이에요.
음, 너무 과해 보일 것 같아서.
음, 진짜 시-, 별로예요. 아, 그래도 댓글 달려나. 아이고. <laughs> 하여튼 저는 그냥 자연스러운 게 좋다 주의예요. 응, 응.
저도요.
<laughs> 말 좋게 하는 거야.
아, 웃겨. 댓글 백만 개. <laughs> 위로 보세요. 가장 중요한 립. 입술 어떻게 이렇게 산으로 돼 있냐?
음, 펭귄 립스.
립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베이스를 립에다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내 입술선이 되게 또렷하지 않고 삐뚤삐뚤하다 그러면 베이스로 먼저 라인을 잘 잡아야 되는 게 포인트라서 립 베이스를 좀 해볼게요. 모델은요, 립이 완전 산 모양이에요. 산. 아주 날카로운 산. 그래서 요 라인대로 만약에 립을 그린다 그러면 어, 그냥 펭귄 같은 느낌으로 어, 그렇게 나오거든요. <laughs> 큰일 났다.
엄마 보고 싶어요. <laughs> 완성했습니다.
어쩜 이렇게 산이 있지? <laughs> 특히나 풀 립을 할 때는 더 심할 거고 베이스를 되게 잘 해줘야 돼요. 이렇게 산이 솟아서 나 있으면 이 산을 좀 안 보이게 하고 뒤에 라인을 연결해서 그리는 방식으로 이따가 자세히 더 보여드릴게요. 이제 윤곽 메이크업 할 건데 앞에 한번 보세요. 보시면 페이스 라인을 가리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페이스 라인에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과 그리고 관자놀이 있는 부분에 쑥 들어간 부분, 이런 것들을 다 커버를 하고 눈썹 앞머리에서 내려오는 라인대로 노즈선을 잡아서 얼굴을 입체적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눈썹을 칠해서 전체적으로 윤곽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에 보세요.
눈썹을 짝짝이로 그리지 않는 방법.
음. 황금 비율이 있거든요. 앞에 한번 보세요. 황금 비율이 뭐냐면 이 콧망울 끝나는 지점과 눈꼬리 끝나는 지점, 이렇게 일직선상에 보면 끝나는 지점이 보여요. 그렇게 하는 게 얼굴의 황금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라인을 딱 이렇게 일자로 봤을 때 사람마다 근육이 올라가는 게 다 다르거든요. 딱 눈을 앞으로 정면으로 봤을 때 라인이 올라오는 걸 예상을 해서 맞추시면 되죠. 그러니까 필요한 거는 앞거울.
손거울 말고.
어, 손거울은 내가 손에 따라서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냥 고정된 거울은 어, 안 없어지니까 고정된 거울을 정면을 응시하고 맞춰가지고 일자로 맞춰서 그렇게 그리면 훨씬 쉽죠.
음, 고정돼 있는. 음, 눈썹 문신을 음. 하지 말 걸 그랬어.
옛날에 타투를 해가지고 좀 남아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사람이 색감이 회색빛으로 돌거든요. 지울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메이크업 할 때 어떤 팁이 있냐면 되게 베이지 색깔 같은 게 있어요. 눈썹에다 먼저 이렇게 칠해주세요.
음,
그러면 이 베이지 색감과 내 갖고 있는 회색이 섞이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브라운이 돼요.
전체적으로 다 발라요?
음, 음, 음. 그래서 색감을 먼저 중화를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 머리 색상과 똑같은 색깔로 이제 눈썹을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음,
이런 색감을 쓰면 너무 밝은 거 아니야? 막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근데 시간이 지나면 색감이 올라오면서 자연스러운 브라운이 되죠.
음,
우선 이렇게 윤곽을 먼저 잡고 눈썹은 조금 있다가 다시 할게요.
그 다음에 요 관자놀이 들어간 부분에 색을 채워주잖아요. 그럼 얼굴이 조금 한 일 밀리미터 작아 보여요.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요?
<laughs> 이게 되게 좌우예요, 얼굴 사이즈를.
저 이마가 좀 넓어서 그게 좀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럼 그거를
이마 완전 이쁜데. 이 삼자 이마만 가리면 돼요. 요 앞에 이마까지는 괜찮거든요. 사람들 대부분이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음, 그것만 가리면 돼요.
음, 점점 벗겨지는 것 같아요.
이마가 얼마나 이쁜데. 그렇게 해서 윤곽을 다 잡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입술 산이 되게 날카롭게 올라가 있는 걸 좀 커버하려면 산으로 된 이 라인을 좀 없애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입술색 나는 라이너를 이용해서 구각을 먼저 잡아주는 거예요. 이때 비율이 있어요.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일 점 오 배가 더 크게 할 것.
음. 음,
입술 리프팅 효과 알아요?
아니요.
아주 신기하답니다.
입술, 입술 리프팅?
음. 약간 입술 입꼬리가 올라가면 되게 사람이 밝아 보이고 뭔가 섹시해 보이고 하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렇게 시술도 하잖아요.
그거 이제 살짝 할 수가 있어요.
아, 진짜?
위에 되게 날카롭게 올라온 산을 완만하게 그리고요. 그 다음에 컨실러로 위에 살짝 그 완만하게 만든 라인 위에다가 얹어주세요. 네. 이제 눈썹 먼저 들어갈게요. 평소에 이 양쪽 눈 중에 어느 눈썹을 맞춰서 그려요?
오른쪽 눈썹이 조금 더 깔끔해서 이쪽에 많이 맞춰요.
이쪽 눈썹 맞춰서. 음, 음. 이쪽이 지금 이 앞머리가 좀 없고요. 뒤에가 되게 얇게 빠지는 편이고요. 여기는 타투가 잘못돼 있어가지고 밑으로 많이 내려와 있어요. 이쪽에 맞춰 이 눈썹을 하려면 여기를 어떻게 커버하는지 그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눈썹에 베이스가 없으면 눈썹이 잘 안 그려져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빨리 지워져요. 그래서 눈썹에도 베이스를 잘 해줘요.
저는 그냥 쿠션 위에 바로 눈썹 그리거든요. 그러면은 뭔가 밀, 예, 밀리는 느낌이 들어요.
음, 뭉개지지 않아요? 음. 그래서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근데 막상 귀찮아가지고 막 대충대충 하긴 해요.
맞아. 귀찮게. 여기 이제 가려야 되니까 가리는 데를 잘 해야 돼.
음.
밑에까지 안 그려서 아, 여긴 내 눈썹이 아니다.
네. <laughs>
<laughs> 앞머리 잘 맞춰주고요.
어떻게 하면 앞머리를 잘 맞출 수 있을까요?
결을 이렇게 살린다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직각으로 해서 빡 빼는 게 아니라 결을 살린다는 느낌으로 한 올 한 올씩 이렇게 해주면 거기가 어느새 채워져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아예 무시하면서 그리고 그 위에다가 아까 사용했던 컨실러를 이용해서 선을 먼저 잡아줄게요. 그리고 아까 그렇게 나한테 뭐냐고 물어봤던 <laughs> 이, 이 제품은 모공 포어예요. 모공을 가려주는 파우더. 그래서 약간 유분기를 잡아줄 때 쓰면 되게 좋아요.
모공을 가리는 용으로 따로 나오는 거예요?
응, 응, 응. 그 흡착력이 있는 거죠. 유분기를 흡착해서 딱 잡아주는 그런 파우더예요. 유분기가 없어야 되잖아요. 여기가 잘 지워지지 않아야 되니까 위에다가 살짝 덮어주시는 거예요.
음.
이제 섀도우 하겠습니다. livingcoral 색깔은 약간 어찌 말하면 꽃핑크 같은 <laughs> 색감이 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눈 메이크업을 잘 안 해놓으면 여기만 둥둥 뜨는 색깔이 될 수도 있어요. 눈매를 조금 분위기 있게, 네, 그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색깔 안 써봤죠?
한 번도요.
평소에는 원래 섀도우를 안 하는 것 같던데.
네, 거의 안 하고 해도 진짜 베이지 톤?
음.
티 안 나는 그런 색깔 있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안 어울릴까 봐 걱정돼요.
저는 곰손이 아닙니다. <laughs> 감아보세요. 떠보세요. 봐봐야 한번 예쁘지.
음,
분위기 있죠? <laughs> 그리고 라인을 또렷하게 하면 안 돼요. 본인 눈이 대충 그려서 그라데이션 되게 해야 음영 메이크업으로 되는 눈이에요.
음, 음,
대신에 언더를 좀 또렷하게 해주면 되게 자연스럽죠.
음.
언더 착색된 데는 색깔을 베이지 핑크 색깔을 위에 얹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색감을 얹으면 발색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포인트 하는 거예요. 그 위에다가 내가 원하는 색감. 그 다음에 이제 라인을 하겠습니다. 저 보세요.
눈을 뜨고 그리시네요.
어, 눈을 뜨고 라인을 먼저 그려줘야, 왜냐면 눈을 밑으로 보거나 감거나 하면 어, 근육이 펴지잖아요.
어,
그랬을 때 눈 딱 뜨면 달라져요, 눈매가. 그래서 앞머리와 뒷꼬리는 눈을 떴을 때 선을 잡아주는 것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음,
아셨, 아셨죠? 최대한 이렇게 위로 불룩 올라와 있는 눈은 안쪽으로 라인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게 라인을 그려주시고 다른 한쪽은 쳐보시고, 여기 라인을 좀 위로 그리는 거는요, 이따 섀도우로 포인트 라인 할 때 조금 더 위로 올려서 그려줄게요. 그러면 너무 티도 많이 안 나고 부드러워 보이거든요. 좀 진한 색 브라운 가지고 라인을 그렸던 그 위보다 더 위로 해서 그라데이션 시켜서 이렇게. 눈폭이 길어서 이 뷰러가 한 눈에 다 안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 뒤에 부분을 컬링을 주고 싶다 그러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안 돼요.
음. 어, 저도 맨날 끝에가 안 먹혀요.
응, 그 지금 자기 눈 얘기하는 거야.
응, 응, 응.
그런 눈은 이 뷰러를 이렇게 정방향으로 아니고 뒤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살짝 틀고, 앞에를 하고 싶다면 살짝 앞으로 틀고, 이게 방법입니다.
어,
아시겠죠? <laughs> 밑, 밑에 보시고 이렇게 정방향으로 하는 건 이걸 말하는 거고, 뒤에를 하려면 이렇게 꺾어서, 음, 여기는 이렇게 꺾어.
잘, 잘 모르겠어요. 네. 아, 꺾, 아예 뷰러를 꺾어서. 그래서 안 먹었던 거구나.
음, 거기까지 안 가는 거죠. 그러니까 눈이 길어서.
그래서 항상 이 가운데만 올라오고 끝에는 누워 있었거든요.
맞아요. 음, 음.
완전 꿀팁, 꿀팁인데요?
어. 그래서 앞에 뒤에가 다 쭉 뻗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이렇게 여자는 속눈썹이 생명이다.
정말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그거 속눈썹 붙일 건데요. 이런 일반 풀보다는 지금 갖고 있는 풀이 색깔이 블랙 톤이어가지고 붙이면 티가 많이 안 나고 또, 어, 약간 리퀴드해요.
음,
그래서 일반 그냥 투명 풀보다는 접착력이 조금 덜하다는 느낌?
음,
이물감이 좀 덜 드는 느낌.
음.
이제 속눈썹 붙여볼게요. 속눈썹 붙일 때도 팁이 있는데 이제 그거 가르쳐 드릴게요.
오, 진짜 블랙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라인을 눈을 딱 뜬 상태에서 그렸잖아요. 속눈썹도 마찬가지예요.
응? 또?
눈을 딱 뜬 상태에서 아, 뒤에를 딱 잡아야 돼. 이게 다 라인을 정확히 잡기 위함이거든요. 아, 어, 내 눈, 내 눈이다 라고 생각하게.
진짜 눈 뜨고 붙이는 건 처음이에요. 긴장, <laughs> 긴장.
안 아프게 할게. <laughs> 눈 딱 뜬 상태에서 뒤에 맨 끝에 라인을 뒤쪽과 똑같이 해서 살짝 잡아주세요. 앞에 보세요.
붙이셨나요?
음. 이렇게 붙이면 내가 라인을 그렸던 그 라인 맨 끝으로 속눈썹이 가기 때문에 아, 요건 내 눈이구나, 내 눈 폭이구나, 아, 그렇게 아실 수가 있거든요.
사기 아니에요? 사기.
사기야, 사기. 완전 사기. 이제 그 앞쪽으로 연결할 때는 눈 감고 해도 돼요. 네, 감아보세요.
음,
라인을 되게 길게 그리시는 분들 있죠. 완전 그 라인 끝까지 해가지고 속눈썹을 하게 되면 그 폭 자체가 완전 자기 눈같이 되거든요.
음,
속눈썹을 붙이는 순간.
음.
그리고 잘 안 마를 때는 감아보세요. 바람을 좀 이용해도 좋아요.
저 풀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나요?
어디 나 미국에서 왔는데 공유할게요.
음,
어디서 파는지. 코가 왜 이렇게 차가워? 음. 눈이 이렇게 평면이 아니잖아요. 눈에 커브가 있잖아요. 그래서 속눈썹을 붙일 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딱딱 잘라서 쓰기도 하는데 일반 분들은 통짜를 많이 쓴다고, 요즘에는 뭐 다 잘 나와 있기도 하지만 통짜를 쓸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음,
이게 선이 한 선으로 연결이 돼 있으면 커브가 되는 그 부위가 나중에 떨어지거든요.
음, 맞아요.
어, 그래서 그 라인을 어디로 정하면 되냐면 동자 맨 앞쪽까지만 속눈썹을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동자 맨 앞쪽이요?
응.
이렇게 눈, 눈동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 눈 동작?
그러면 이쪽 사이드가 아니라 이쪽 앞 사이드까지만 속눈썹을 붙이는 거예요.
음, 이 앞머리 쪽 남겨두고요.
네, 앞머리 쪽은 커브가 심하게 돌아요. 그래서 거기다 붙이면 거긴 그냥 백 퍼센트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어, 붙이는 동안에도 잘 안 붙어요.
맞아요. 예. 왜냐면 이게 힘이 좋으니까 눈을 감고 있는 게 아니고 뜬 상태인데 뜬 것도 라운드이기 때문에 거기가 잘 접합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눈동자 앞쪽 라인까지만 붙인다.
음,
음, 이거는 <laughs> 좀 어려운 얘기인데 속눈썹이 한쪽으로 쫙 나 있는 게 아니라 위에로 나 있고 밑으로 나 있고 이렇게 어슷하게 나 있거든요. 그 속안으로 붙여줘야 딱 안착이 되면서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뒤에 라인은 잡을 땐 눈 앞머리 딱 떴을 때 뒤에 라인 맞춰서 라인을 잡고요. 그 다음에 그 앞쪽으로 연결할 때는 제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찾아가듯이 속눈썹을 딱 꽂아주시면 됩니다. 되게 디테일하게 봐야 돼. 좀 어려운 얘기예요, 그게 조금은.
그 찾다가 풀 다 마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한쪽으로만 이렇게 슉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슉. 보셨나요? 안 보일 텐데. <laughs>
속눈썹과 속눈썹 사이에 들어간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속눈썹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 요 안으로 들어가는 거지.
어, 혼자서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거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하고자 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꼭 하셔야 돼요. 왜냐면 속눈썹 바짝 집어넣잖아요. 이물감이 되게 심해요. 그냥 기본이 아니잖아요.
음,
인위적으로 컬링을 해놨기 때문에 그 컬링이 되게 이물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눈을 뜨고 감았을 때 그 이물감을 좀 덜하게 하는 방법인 거죠.
음,
이거는 말하자면.
음,
네, 앞에 보세요. 음. 이뻐졌죠? <laughs> 이제 립 해볼게요. 립은 그라데이션 립스틱을 선보이는 거기 때문에 어, 베이지 색감과 livingcoral 색깔을 같이 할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베이지 립을 전체적으로 바르는 게 아니라 립 라인에만 바르고 안쪽에 livingcoral 색깔로 색감을 살짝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음.
그냥 사기죠, 이건. 이건 내 립이다. <laughs> 이렇게 보이게. 그라데이션 립은 베이지 색깔 립이랑 같이 쓰면 톤 차이가 크게 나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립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좋으세요. 아까 라인을 잡은 곳 이상으로 너, 넘어가지 말고 거기까지만 라인 딱 잡아서 해주시고요. 코랄 색감으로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연결해서 한 번 더 진하게 안쪽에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보세요. 되게 생기 있어 보이죠?
livingcoral 색깔이 되게 좀 약간 사랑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여자들이.
음, 네.
이쁘죠?
<laughs>
음, 이렇게 lip makeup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볼터치 해서 조금 더 혈색 있게 해준 다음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색감이 진하지 않는 색감으로 블렌딩 해주시고요. 보시면 이 앞쪽에 블러, 블러셔를 할 때는 미소를 머금으세요. <laughs> 그러면 볼록 올라오는 이, 이 볼 위에다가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블러셔 해주시면 되세요. 양쪽 다르죠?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살짝 펄감이 들어간 블러셔를 말하자면 C존, C존 부위에 살살살살 해주면 이 눈 주위가 갑자기 조명이 켜진 것처럼 음,
음, 음. 약간 하이라이터 효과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보세요. 네. 마무리가 됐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아, 아까 그거 볼까? 이거랑 똑같은가? 혹시 다르면 어떡하지?
네.
어, 다르면 어떡하지? 비슷하죠? 비슷하죠? <laughs>
비슷한가요?
비슷하다 해, 그냥. 비슷해. <laughs>